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캐TV 허형범입니다. 지난주 6경기를 좀 리뷰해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지난주 6월 9일 화요일 경기, 이 전에 한화의 감독이 이제 자진 사퇴가 됐고, 2군 선수들 10명이 올라오면서 사실 한화와의 3연전은 꼭 잡아야 되는 경기였어요. 거의 뭐 폭탄 돌리기라고 우리 팬분들도 이야기를 하셨는데, 어쨌든 한화에게 지면은 2패 이상의 어떤 타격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를 꼭 잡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첫날 샘슨 선수가 첫 승을 거두면서 9대6, 9대3 승리했고, 둘째 날도 노경은 선수가 정말 설렁설렁 던지면서 12대2 좀 큰 점수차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날이 이날이 참 그랬어요. 그 서준원 선수가 올 시즌에 가장 안 좋은 피칭을 보여줬어요. 제구도 흔들렸고 볼넷도 굉장히 많이 내줬는데, 한화가 원아웃 만루 찬스를 두 번이나 득점 없이 놓치면서 뭐 자멸했죠. 한화가. 거의 한화가 그냥 뭐 내준 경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날 경기 5대 0으로 롯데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상황에서 이제 그 잠실로 갔어요. 그래서 잠실 경기 라모스가 부상으로 빠져 있었고, 사실 오지환 선수도 첫날 경기는 빠졌어요. 그래서 거의 뭐 라모스가 빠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4번 타자가 빠진 거죠. 롯데가 세 경기 좀 잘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LG가 목요일날 이 더블헤더를 하면서 굉장히 지쳐있는 상황이었어요. 선수들이 더블헤더 이후에 또 금요일날 경기하는 모습을 보니까 다리도 안 움직이고 굉장히 지쳐있긴 했어요. 물론 롯데 선수들도 서울에 올라가면서 아주 지친 상태였기 때문에 양팀 선수들 모두 좀 체력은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경기를 했었는데, 2대2 동점에서 10회 말에 박진형 선수가 정근우에게 끝내기를 맞으면서 이날 경기를 패하긴 했었는데요. 이날 경기는 좀 많이 아쉬웠던 게 이제 정근우를 사실 막지 못해서 롯데가 패했어요. 정근우가 2득점에 1타점 했거든요. 그래서 정근우 선수가 그 롯데로 좀 오고 싶어 했다는 이야기도 제가 많이 들었었고, 뭐 롯데가 고향팀이고 롯데한테 한 방 먹인 거죠. 어쨌든 뭐 롯데는 정근우에게 이날 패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투수들 참 잘 던져줬는데요. 이날 그래도 스트레일리 선수가 진짜 최고의 피칭을 펼쳐줬어요. 네, 7.1이닝 2실점 했는데 1자책점이고, 사실 그 1자책점도 참 그 정근우의 어떤 빠른 발, 그리고 지성준 선수의 좀 아쉬운 와일드 피치 이런 걸로 인해서 실점을 준 거기 때문에 거의 뭐 퍼펙트한 피칭이었고, 스트레일리 선수가 정말 에이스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만 승리가 아직 1승밖에 없는 거, 이게 조금 좀 불안하다고 해야 될까요? 스트레일리 선수가 멘탈적으로 흔들릴까봐. 근데 워낙 좋은 선수니까, 스트레일리 선수 워낙 좋은 선수니까 걱정은 안 합니다. 네. 토요일 경기가 재밌었죠. 롯데가 5대 3으로, 5대 2로 뒤지고 있는 걸 이제 7대 6으로 역전승을 했는데, 이날 경기 뭐 하이라이트는 이제 7회였죠. 롯데가 7회 초에 대거 4득점 하면서 역전승을 했는데, 이때 대타로 나왔던 안치홍 선수의 2타점 적시타가 굉장히 중요했고, 오윤석 선수의 3루 쪽의 타구를 구본혁이 잘 잡아서 1루까지 연결을 했어요. 그런데 이 대수비로 나왔었나요? 대주자로 나왔었나요? 예, 김용희 선수가 1루에 있었는데 김용희가 그걸 놓치면서 이제 2점이 들어왔거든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송구가 아니었나. 왜냐하면 바운드도 아니었고 옆으로 좀 이렇게 빠지는 송구였는데 그걸 놓치면서 롯데가 2점을 얻어냈고 7대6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경기 가장 하이라이트는 김원중 선수가 원아웃 3루 1루에서 박용택 삼진 잡고 김현수 땅볼 잡아서 끝낸 거. 진짜 멋있는 승부였고, 사실 이날 경기 아침 낮에 제가 갔는데 정근우 선수하고 김용희 선수가 굉장히 무더운 날인데 펑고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저 선수들은 체력도 좋다. 저렇게 펑고를 열심히 받을까 했는데 결국 거기서 힘을 다 빼가지고 김용희 선수가 이 하체의 부실로 공 떨어뜨려 줘가지고 롯데가 승리를 했습니다. 예. 일요일 경기, 어제 경기가 참 아쉬웠어요. 예, 어제 경기 롯데가 초반에 4대 0으로 앞서가면서 좀 쉽게 쉽게 풀리나 싶었는데 결국에는 샘슨 선수가 5회 좀 무너졌고, 이후에 올라온 투수들 오현택 선수, 박시영 선수가 2실점씩 하면서 결국에는 10대 6으로 패했는데, 오현택 선수가 주자를 내보낸 것도 좀 아쉽긴 했는데, 그것보다도 사실 박시영 선수가 올라와서 안타 3개를 맞으면서 2실점을 했거든요. 그래서 승계 주자도 다 박시영 선수가 내준 거고, 박시영 선수가 지금 평균 자책점이 9.22입니다. 9.22의 선수인데 좀 아쉬운 피칭을 했다라는 거, 예, 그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날 경기도 사실 롯데가 찬스도 많았어요. 안타 16개 때리고 볼넷이 하나 있었단 말이에요. 상대 실책은 2개나 있었고요. 근데 6점밖에 얻지를 못했습니다. 상대 LG는 안타 14개, 4사구 3개, 상대 실책 하나 이렇게 있었는데 10점을 냈거든요. 그래서 이날 경기 롯데 응집력이 좀 아쉬웠고, 일요일 경기를 승리를 했으면 롯데가 참 기분 좋게 월요일을 맞이를 했을 텐데 일요일 경기 패하면서 약간 분위기 조금 주춤해졌어요. 예, 그래서 이 금요일부터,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제 이번 주 일요일까지 거의 뭐 9연전, 수도권 9연전이라서 선수들이 이제 집에도 못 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선수들 컨디션 관리하는 거나 뭐 어떤 뭐 그 바이오리듬 관리나 이런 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좀 잘 준비해서 경기를 치러줬으면 좋겠고, 다음 주에 이제 키움 KT와의 경기인데, KT와의 경기 롯데가 워낙 잘했지만 또 이제 KT는 또 칼을 갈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사실 그런 점도 롯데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키움과의 경기 롯데가 고척에서 키움한테 계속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날 경기를 첫 경기가 요키시 대 노경은인데, 노경은 선수가 좀 잘 던져줘서 타자들도 요키시를 좀 공략을 해서 첫날 경기 좀 산뜻하게 승리해서 일요일 패배 좀 딛고 이렇게 화요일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수도권 9연전 4승 5패면은 성공 아닐까요? 키움이 끼어 있으니까, LG 키움이 끼어 있었으니까, 그러면은 1승 2패 했으니까 이번 주 4승 3패 아니네? 맞나요? 아, 3승 3패. 수학이 안 되네요. 아, 옛날 사람처럼 산수라고 할 뻔했어요. 네. 3승 3패. 네, 3승 3패 해서 3승 3패 이상 해서 좀 롯데가 이번 주 잘 넘어가고, 또 사직에서 계속 이제는 좀 수도권 원정보다는 사직이라든지 이 남도 이쪽에 많아요. 예, 대구도 있고 이제 창원도 있고 뭐 사직이 좀 많고 그렇기 때문에 잘 경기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내일 저희는 또 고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